오늘은 총회가 정한 외국인 근로자 주일입니다. 이 땅의 모든 외국인 근로자와 다문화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오는 화요일부터 사흘 동안 제백팔 회기 교단총회가 진행됩니다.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교단총회가 주님 안에서 성총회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해외 및 국내 선교지 후원을 위한 선교 바자회가 열립니다. 일 층 로비에는 후원을 위한 박스를 마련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바자회를 통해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고 선교지 후원에도 동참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총회가 오는 화요일에 열립니다. 주님 안에서 선한 뜻이 모여 성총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